그 상변의 백 모양이 엄청 큰데요. 거기 삭감하는 방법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정석이 나오는데요. 이 정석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화점 있을 때 걸치면요, 이제 붙여서 이렇게 젖히고 느는 수를 많이 씁니다. 특히 접바둑에서는 중앙이 두터워서요. 이렇게 늘면은 여기도 두터워지고 중앙도 두터워서 이 수를 상당히 애용하게 되는 거죠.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막아서요. 막는 순간에 귀의 집이 상당히 큽니다. 같이 집을 만드는데 이렇게나 뭐 견실하게 되면 이렇게요. 이 집하고 이 집은 아무래도 흙이 좀 커요. 그리고 중앙으로도 힘이 좋고요. 이것은 흙이 부분적으로는 좋은데 흑돌이 하나 많습니다. 흑돌이 하나 많기 때문에 백도 이런 데 하나 갖다 놓고 비교를 해야 돼요. 그렇다 하더라도 귀의 실리가 커서요. 견실한 정석인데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 들어가면 귀가 너무 크니까 조금 더 들어가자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받으면 아까보다는 귀의 실리가 훨씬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제 붙이는 수를 이제 많이 쓰는데요. 지금 이 형태가 이제 기본입니다. 여기 이제 벌려 두고요. 이제 이 경우는 여기 나와 끊는 수가 없어서 좀 넓게 이렇게 벌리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기본 정석입니다. 그런데 이제 양협공 했을 때 이 정석을 한번 보시면은요. 이제 손도 많이 빼는데요. 양협공 당했을 때도 이 붙이는 수를 많이 두죠. 그래서 이제 늘면은 이 경우도 저 경우처럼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막아서 귀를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백이 귀를 집 모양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두는데요. 요즘 많이 둬요. 이렇게 두고 이제 잇게 되죠. 이 형태는 여기 돌이 있어서 나와 끊는 수를 백이 노리게 됩니다. 근데 요 나와 끊는 수는 당장은 잘 안 됩니다. 요 나와 끊는 수는 끊어서 요 돌은 잡을 수가 없는데, 요 나오는 과정에서 자충이 돼서요. 여기를 끊으면 요걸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되는데, 요 자충을 해서 꼬부리면 수부적으로 백이 잡힙니다. 요 수를 안 뒀다면은 그냥 막으면 여유있게 수상전에 이기는데, 요 나가는 게 자충이 돼서요. 끊으면 못 잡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걸 나와 끊을 때는 요 끊는 수가 백으로서는 굉장히 꺼림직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셨지만 먼저 지키고 나서 이제 노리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된 형태에서 다음에 백이 여기를 지키면 이제 나와 끊는 수를 노릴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지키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결과가 되는데, 이쪽하고 차이가 한 수 손 뺀 겁니다. 흑이. 흑이 한 수 손 빼서 양역공 당해서 이제 생긴 형태입니다. 요것이 양역공 당했을 때 여기까지 진출해서 생기는 기본형입니다. 기본 정석형인데요. 지금 이 새로운 정석형이 최근에 등장했어요. 이 바둑에서도 그 정석형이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양역공 당했을 때 이제 붙여서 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었는데, 지금 있게 되면은 이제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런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변화를 보시면 백이 여기도 안정이 돼 있고 이 돌도 굉장히 활발하게 모양이 돼 있죠. 그래서 이쪽을 한번 꼭 잡아보겠다 할 때는 그냥 안 잇고 붙입니다. 붙이는 수를 둬요. 붙였을 때 이렇게 이제 젖히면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둬서요. 요 단수는 하나 단수를 치지만 끊는 수가 생겨서 이어야 되는데 빠지면 살아 있습니다. 살아 있고 살은 다음에는 이쪽 공격하고 이쪽 공격이 맛보기가 돼요. 그래서 이 붙이는 수에 대해서 바로 응수를 하면 양쪽 둘 중에 하나는 곰마가 됩니다. 곰마가 되면 상당히 괴롭죠. 그래서 이제 수순이요. 이 붙이는 수는 이제 새로 연구된 수인데 수순이 이제 여기를 먼저 하나 찔러봐요. 여기 막으면 끊는 수가 생기죠. 끊기면 안 됩니다. 먼저 찌르면 이제 후퇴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이 한 점을 버리고 이쪽을 둬서요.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요. 흑도 이제 이쪽은 백이 더 좋아졌지만 이쪽을 이렇게 잡아두는 겁니다. 이건 신형입니다. 신형이요. 요 이전에 두는 형태랑 비교해 보시죠. 백이 여기 상당히 좋은 모양으로 안정돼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은 엇비슷한데 이쪽이 달라요. 이쪽 어떻습니까? 이쪽은 백이 활발하게 뛰어나가서 아직도 활력이 있는데 여기는 잡혔죠? 그러니까 이 새로 나온 이 붙이는 수는 요도를 갖다가 제압할 때 쓰는 수입니다. 새로운 신형이에요. 그래서 요, 요 모양에서 보시면 붙이고 젖히고 이었을 때 여기를 이으면 가장 알기 쉬운 변화가 되는 거고요. 요 한 점을 어떻게 제압을 빨리 해보겠다. 그때는 이 붙이는 새로운 수법을 쓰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개 요렇게 뚫어서 이제 나와 끊어서 요 두 점 잡는 맛을 남기고 이제 요렇게 두게 되는데, 그때 요렇게 지켜서 여기 젖히는 수랑 이쪽 잡는 수를 맛보기로 하는 거죠. 이쪽을 살리면 아까하고 차이가 있어요. 이쪽을 살리게 되면은 흑은 여기를 젖혀서 살아 있고요. 양쪽이 약합니다. 이 경우는요. 양쪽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거의 백이 바꿔치는 길로 가게 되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지키게 됩니다. 이쪽을 제압하는 수는 여기는 너무 좁고요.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요 정도는 둬야 됩니다. 요 정도는 둬도 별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게 최신형입니다. 요 형태가요. 그래서 오늘 바둑에서도 이 변화가 나오는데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알파고 때문에 정석이 자꾸 진화해요. 그러니까 여기 찔른 수는, 붙이고 찔른 수는 알파고 바둑에서 나와서 프로들도 연구해서 많이 따라두고 있습니다. 일류기사들 바둑에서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지금 기보를 보시면 그 우하귀 쪽에 이 정석형이 나타납니다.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보 이렇게 이제 보시면 상변의 백 모양이 엄청 커요.